제일 좋았던 건 이제 주제에 대한 중요성도 좋지만 우리를 한자리에 모일 수 있게 해줬다는 게 저는 더 거기에 더 큰 의미를 줬고,
되게 기대했었고 되게 좋았고 그게 실행이 처음 시작이 단, 된 단계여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같이 구도심 내에서 같은 일을 하니까 서로 친해지기도 하고 서로 속사정도 알고 서로 애로사항이나 어려운 점도 서로 얘기하고 이러면서 좀 친해졌죠.
아, 또 다른 이런 재미가 있구나, 의미가 있구나, 좀 그런 걸 느꼈죠.
나하고 음, 콜라보할 수 있는 또 다른 공예를 접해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함께 콜라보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인연은 계속 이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했던 그 선생님들도 굳이 같이 콜라보를 하지 않아도 이제 공방에 가서 찾아가서 서로 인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러워졌던 것 같아요.
어, 이런저런 이야기 주워 들으니까 도움이 됐죠. 제 거는 딱 정말 제 틀 안에 있는 건데 이 몰드처럼 이 틀 안에 갇혀있던 제가 이제 바닥으로 나간 거죠. 그래서 어, 여러 명이서 같이 이야기하고 차 마시고
어, 모임 그 내용을 블로그에도 공유하면서 어, 블로그 공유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이 알게 되고 모르고 사람, 모르는 사람도 더 참여할 수 있고 누구든지 참여해서
아, 그 고민들이 서로의 고민들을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이것이 나만의 고민은 아니었구나. 아, 같이 이런 고민을 다 같이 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뭔가 마음의 위로를 받는다고 한가요? 어, 그런 마음의 위로도 받았고.
우리가 우리 생태계를 조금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킨다면 그게 가능성이 있고 뭔가 비전이 있겠다. 서로 그런 공감대가 좀 있었죠.
원래 한 발 딱 내딛는 게 힘들잖아요.
우리 혼자 못하니 같이 해보자.
혼자였다가 약간 가족이 생겼는데 가족에서 약간 언니가 된 느낌 있잖아요.
그 모임 할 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어, 너의 생각도 무조건 다 받아들이고 나의 생각도 다 받아들이고 모든 걸 받아들인 입장에서 어, 아 그래 그럴 수 있겠구나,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라는 그 그냥 이, 그럴 수 있겠구나 라는 거에서 가능성이 보이더라고요. 그게 함께하는 모임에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소위 이제 그 작가들이라고 하고 무슨 물건을 만들고 하는 사람들이 어, 성향이 이렇게 함께하는 걸 그닥
내가 잘 섞일 수 있을까? 그리고 아, 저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laughs> 귀찮게, 어, 귀찮게 굴지 않을까?
설레임 반 두려움 반. 사회성을 키워나가는 거가 좀 어, 의외로 좀 되게 좀 큰일이더라고요.
이제 만드는 작업에 대한 건 만족이 있었는데 판매가 <laughs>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혼자 다 할 수 없었어요.
첫째 홍보도 안 됐고
혼자 하다 보니까 좀 부딪히는 면이 많이 있었어요. 관공서나 아니면은 어떤 단체나 수업을 할 때 어, 개인이지 않냐.
그러니까 제일 힘든 거는 아 뭔가 저한테 아 조언을 해줄 사람이 진짜 없었던 게 제일 힘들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혼자 있을 때는 아무래도 내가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안 될 때는 되게 사람들이 아, 난 여기서 진짜 그만해야 되나? 근데 아무래도 저보다 오래 하신 분들이라든지 지금 하시고 계신 분들은 다 누구나 이런 시기를 겪고 아, 이 시기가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라는 얘기도 해주시고
음, 일단은 만약에 상업화를 하거나 상품을 제작을 자기만의 뭐 브랜드를 갖고 싶다 그러면 혼자 생각에는 되게 어렵거든요. 그 부분은. 네, 그 부분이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시작했던 제 작품 보시면 저 지금 보면 되게 웃음이 날 정도로 아 그때는 아 되게 못 만들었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저의 이런 그런 볼 수 있는 안목도 많이 높아지게 되고
그다음에 그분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또 내가 또 도움을 줄 수 있으면 뭐 서로 상호간에 상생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또 우리가 우리 생태계를 조금 뭐 우리가 우리 생태계를 조금
음, 수공예 생태계.
제일 처음에는 어? 어? 이랬어요.
네, 이제 수공예 작가들이 지금 이렇게 작품을 만들다 보면 어떤 경제적인 부분들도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쉬운 말로 노가다도 나가요. 부지런히 벌어가고 이런 나가야 되는 비용도 담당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정말 해야 되는 본업이나 한지등 만드는 것은 밤에 또 작업을 하게 되죠.
자립해야 되잖아요, 일단은. 자립해야 되고 살아남아야 되고.
도움이 필요로 할 때 그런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내가 다른 선생님한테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어, 내가 있는 지역, 내가 있는 바로 옆 주민, 이웃 사람 같이 어울려서 같이 활동하고 같이 의견 내고
공간은 주어지니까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를 어, 센터에서 저희들한테 제시해 주는 게 아닌, 아, 그런 공간이 있으면 우리는 이런 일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것들을 좀 제안해 보고 싶으니까 하고 싶은 일들 그리고 설레는 일들 되게 많아요.
나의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부족했었거든요.
작업실이 없거나
또 차량 장비라도 <laughs>
정보도 알 수 있고
전시도 이루어질 것이고
가서 쉬고 싶고
힘든 거 서로 도와주고
문턱이 좀 낮아서
모두에게 어, 공평하게 좀 쓰일 수 있도록 해야 될 텐데
또 다른 이익단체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막 커져가지고 전주 시내 수공예 관련 컨텐츠를 싹 쓸어버리겠다 이런 게 아니고 어, 이런 작은 공방들, 작가들과 연대를 통해서 그들이 성장하는 그런 밑바탕의 그런 허브 같은 역할, 네, 그런 거로, 그런 방향으로 꼭 됐으면 좋겠어요.